<laughs> 아유, 냠냠 식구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? 아, 이렇게 또 오늘도 이렇게 또 맛있는 거 해서 냠냠 식구들 찾아왔습니다. 오늘은요, 황태 넣고 미역국 끓였어요. 그리고 닭다리 간장조림 하고요. 요거는 낙지볶음 했어요. <laughs> 나박김치 넣고 요건 된장 깻잎 넣고. 오늘은요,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했어요. <laughs> 낙지하고 닭다리하고. <laughs> 오늘도 냠냠 식구들 덕분에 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오늘은 더 맛있게 먹어볼까?
네,
잘 먹겠습니다.
네, 먹읍시다.
어우.
어휴, 맛있네.
맛있다. 뭐 소고기 굽는 거나 마찬가지지 뭐 이렇게 맛있는데.
국물이 진하네.
낙지를 먹어봅시다. <laughs>
이거 맛이 기가 막히네.
맛있지 미역국?
되게 맛있는데?
소고기 없어도 이렇게 끓이면 맛있어.
그러게.
당신 좋아하는 거 많이 잡수셔?
<laughs> 낙지를 이거 금방 볶아서 금방 먹으면 물기가 없거든.
<laughs> 음, 음,
근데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 이게 물기가 생기는 거야.
음.
된장 깻잎 진짜 하나 먹어봐야지.
깻잎 맛이 아주 끝내주는데? 낙지 맛있다.
맛있지?
아,
국물에 밥 비벼도 되겠네?
<laughs> 맛있지. 음. 닭다리는 뭐 조림인가?
간장조림.
음.
닭다리를 뜯어볼까?
마늘.
맛있어?
이쪽으로 나오라 여보.
우와, 뭐 되게 맛있네.
<laughs> 아주 땡겨놓고 잡어? <laughs>
한번 먹어볼까?
엄마가 돼지고기, 소고기 이런 건 안 좋아해도 닭고기는 또 좋아하잖아.
양념이 되게 잘 됐네요.
양념이 들었지?
양념 맛이야. 꿀 바른 것 같아요.
정수 닭다리 하나 잡숴.
네.
응?
아우. 마늘도 되게 맛있는데?
마늘이 반쯤 익었을걸? 익어서 맛있어.
이것도 밥 비벼 먹으면 맛있겠다.
<laughs>
이거 여기에 밥 비벼 먹으면 맛있어. 맛있네.
얼큰하니까 콧물이 나온다.
자주.
<laughs>
야, 이거 되게 맛있다. <laughs> 밥 먹어. 비벼 먹어. 맛있겠다. <laughs> 밥 비벼 먹어. 나도 좀 줘.
이거 이렇게 찍어 먹어야 되는 거야, 이렇게. <laughs>
<laughs> 더 맛있다. 맛있다, 완전히. 양념 되게 맛있다. 꿀 발라 먹는 것 같아.
음.
맛있다. 간이 잘 뱄네 아주.
음. 간이 잘 뱄네.
음. 떡딱이 어디?
여기 있어.
하나 더 먹어야 돼. 사실은
음.
이것도 맛있지만 그냥 닭볶음탕.
닭볶음탕 맛있지.
닭볶음탕이 맛있어.
네. 되게 길다.
아, 낙지볶음이 아주 얼큰하네, 이거.
얼큰하고.
<laughs>
이거 한 잔을 더 먹고 싶은데.
예, 더 잡숴요.
<laughs> 됐습니다. 아주 맛이 기가 막혀. 아, 아,
맛있죠?
맛이 아주. <laughs>
야, 얼큰한 게 아주 그냥.
뭐 많이 했는데 다 없어지네.
<laughs> 낙지를 한 팩을 하면은 부족할 것 같아. 그래서 두 팩을 했다니까.
땀이 나네. <laughs> 더워졌어.
아,
국물이 없으면 저기 하는데 국물이 더 맛있네. <laughs>
밥 비벼 먹으면 맛있겠어. 음.
아유, 얼큰하니 아주.
오, 잘 먹었네. <laughs>
다 먹었어? 아니, 이거 두 개 다 없어졌네. 아유, 세상에.
누가 다 먹었어? <laughs>
맛있네 아주 낙지.
다 먹었어요? <laughs>
<laughs>
아, 매우니까 눈물도 나려고 그러는데?
얼큰한 게 아주.
아유, 미역국도 맛있고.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잘 잡섰어? 아유, 이렇게 오늘도 냠냠이 식구들 덕분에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낙지볶음 이거 해서 잘 먹었습니다. 또 찾아올게요. 잘 계세요. 고맙습니다. <laughs>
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이고.